우분투. 우분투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인사말입니다. I am because you are. 당신이 있기 때문에 제가 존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하호경제발전소 소장 하경호입니다. 저는 기업에서 23년 동안 업무를 했습니다. 여러분처럼 똑같은 실무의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고 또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론과 실제 현장에서 쓰여져야 될 일들이 너무 많이 있는 것들을 느끼게 되어졌습니다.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이론을 많은 분들과 나누기 위해서 제가 강사의 길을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저의 강의는 STVP, 스탠포드 테크놀로지 벤처스 프로그램에서 운영하는 강의 프로그램입니다. 이 강의 모듈은 동영상, 활동, 이론이 접목되어진 입체적 강의 모듈이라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교육생들은 실전을 통해서 또 활동을 통해서 주도적으로 강의에 참여하게 되어지고 그 문제를 통해서 창조적인 키를 찾는 강의가 바로 STVP 강의 모듈입니다. 저는 이 강의를 가지고 크리에이티브 리더십, 그 다음 협상, 변화관리, 또 마케팅에 관련된 강의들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생들이 교육 강의 내용에 피교육자가 아니라 주도적인 강의의 중심이 되어집니다. 실무를 통해서, 실전을 통해서, 활동을 통해서 문제를 발견하고 창조적인 키를 찾는 강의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런 강의를 통해서 현업에 적용할 수 있는 강의입니다. 현업에 적용할 수 없는 강의는 한낱 종이에 불과하기 때문에 저의 강의는 현업에 적용할 수 있는 분들이 가장 큰 강점이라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저의 경험과 저의 이론적 지식을 모든 사람과 나누려고 합니다. 21세기 경영환경은 혼자 살 수 있는 데가 아닙니다. 21세기 경영환경의 새로운 인류란 호모 커넥티쿠스라는 새로운 인류가 나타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는 인류는 혼자 개인의 지혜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공동의 지혜를 가졌을 때 그 인류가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공동의 지혜를 쌓는 일에 더욱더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분을 만나 뵙고 싶습니다. 중견 관리자이며 또 고급 관리자로서 전문기술, 문제 해결 기술, 인간관계 기술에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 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의 강의는 그분들에게 꼭 필요한 강의입니다. 기업이 성공하고 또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저랑 강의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